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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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주앤미 우베셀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가까운 곳에서 손님을 모셨습니다. 차휘진 작가님인데요. 이분은 글과 강의와 코칭으로 나답고 즐겁고 탁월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번에 전자책을 쓰셨더라고요. 저희 주앤미 우베셀에 출연해 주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작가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작가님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주앤미 우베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사와 작가와 코치로 활동하고 있는 차휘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벌써 환해졌어요. 조명이 필요 없네요. 네, 작가님 오셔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제가 작가님 책을 진로는 나답게 자유롭게라는 책을 잠깐 읽었는데 거기에 미운 오리 새끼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 굉장히 어렸을 때 많이 봤던 동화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나다운 빛을 찾아가는 그런 청년들 이야기, 진로라든지 이런 부분을 작성해 주셨는데 이 책을 쓰게 된 계기라든지 영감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건 어떤 건지 좀 궁금해요, 작가님.
네, 작년에 서울시에서 하는 청년 인생 설계학교에서 강의와 코칭을 청년들 대상으로 진행을 했는데 그때 많은 청년들이 저에게 어떻게 진로를 찾았냐, 어떤 과정으로 진로를 결정하게 되었는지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셨고 또 그 과정에서 이야기하는 중에 이거 책으로 써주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한 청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또 청년들에게 저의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책을 쓰게 됐습니다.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청년이라고 하면 지금하고 좀 예전하고 좀 다를 것 같아요. 저는 좀 된 사람이라서. <laughs> 지금 청년의 기준이 어떻게 돼요, 작가님?
그 기준을 내리는 기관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지금은 18살에서 40살까지를 청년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청년에서 살짝 벗어났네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누가 봐도 청년이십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작가님이 이렇게 상담을 진행하시다 보니까 또 그분들하고 많이 공감이 되고 이해되는 부분이 많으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눈 걸 책으로 쓰셨다고 하니까 지금 청년 말씀하신 40대까지 이 책을 읽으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두 번째 질문은 제가 이제 바인더 처리를 하면서 쭉 이렇게 훑어봤어요. 그랬더니 진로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나답게 선택하는 기준, 이런 것들을 쓰셨는데 책을 쓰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어려운 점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말씀 나눠주세요.
가장 어려웠던 거는 이게 책으로 나가도 될까? 약간 이런 엄청 대단한 내용이 아닌데 책으로 나와도 괜찮을까? 이게 가장 어려웠고 제가 쓰면서도 마음에서 제일 어려웠고, 네, 어떻게 극복했냐면, 근데 이런 저의 이야기로도 도움을 받았다고 했던 청년들이 있었고, 그리고 제가 쓴 내용을 아예 몰랐던 과거의 저가 20살에 제가 이 책을 읽었다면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됐을 거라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과거의 저와 같은 누군가를 생각하면서 책을 썼습니다. 네.
맞아요. 여기 보니까 유목민이라는 단어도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유목민이라는 표현을 썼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 전자책이지만 한 권의 책으로 나온 거를 이렇게 보니까 충분히 청년들한테 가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감사합니다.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책을 쓰시면서 이거를 읽을 독자들을 생각하고 쓰셨을 거잖아요. 독자들이 이것만큼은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메시지가 또 따로 있을까요, 혹시?
진로는 나를 사랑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어떤 진로의 여정을 가고 있는 그 중에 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이야기를 들어주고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어주는 그런 나를 사랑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썼습니다. 네.
작가님 많이 사랑하고 계신가요?
더 사랑하려고요, 이제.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진로는 나를 사랑하는 과정이 너무 좋네요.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다라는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좀 더불어서 사랑까지 하면 더 행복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전자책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으로 개인저서 그리고 공저 그리고 여러 가지 장르의 글을 쓰실 텐데, 이제 내가 특별하게 쓰고 싶은 장르나 주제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일단 소설을 쓰고 싶은데요. 왜 그러냐면 소설을 통해서 좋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이 책도 이미애 작가님이 쓰신 달러구트 꿈 백화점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책을 읽고 나서 아, 다른 누군가한테 꿈과 희망을 주는 글을 나도 쓰고 싶다 이런 마음과 에너지를 받아서 이 책이 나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누군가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글을 쓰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서 소설도 쓰고 싶고, 네, 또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사람들이 살았으면 좋겠어서 그런 부분으로도 네, 꼭 소설이 아니더라도 좀 글 에세이나 이렇게도 좀 써보고 싶습니다.
작가님의 글이 기대가 돼요, 벌써. 어떤 내용을 쓰실지 지금 굉장히 밝고 에너지가 굉장히 좋으시잖아요. 반드시 이 좋은 에너지를 담아서 좋은 글을 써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작가님 이 책을 쓰실 때 독자들이